대한민국 음악계에 그 어떤 기록도 넘볼 수 없는 전설이 탄생했다. 바로 트로트 여왕 송가인, 무려 백구십팔 주 연속 스타워 랭킹 일 위라는 상상을 초월하는 경이로운 신화를 쓰고 있다. 이 기록은 단순한 인기 차트 일 위가 아니다. 이는 송가인이 대중의 마음속에 얼마나 깊이 뿌리내렸는지 팬들의 뜨거운 신뢰와 열정이 만들어낸 불멸의 기록이다. 한 사람의 가수가 이토록 오랜 기간 정상 자리를 지키는 것은 한국 대중음악 역사상 전무후무한 일로, 이는 곧 송가인이 트로트의 절대적 아이콘임을 입증하는 철옹성 같은 증거라 할 수 있다. 백구십팔 주. 상상해보라. 무려 삼 년 구 개월 동안 매주 단 한 번도 순위권에서 내려오지 않고 정상의 자리 잡는다는 것. 이 기록 뒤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팬들의 투표 열정과 송가인의 흔들림 없는 음악적 진심이 깃들어 있다. 경쟁자가 없는 것은 아니다. 김태현, 김다현 등 쟁쟁한 후배 가수들이 뒤를 바짝 쫓고 있지만 송가인은 늘 압도적인 표 차이로 그들을 멀찍이 따돌렸다. 단순한 팬덤을 넘어 절대적인 신뢰로 이뤄낸 승리이다. 요즘 대중음악은 빠른 변화와 새로운 트렌드가 생명이다. 그런데 송가인은 전통 장르인 트로트로 이 모든 흐름을 거스르며 무려 백구십팔 주 동안 정상의 자리를 고수하고 있다. 이는 트로트 장르에 대한 대중의 편견을 완전히 깨부순 사건이다. 트로트는 할아버지 음악, 올드한 장르라는 낡은 이미지를 송가인은 혁신적인 무대와 현대적 감각으로 바꿔놓았다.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은 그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하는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잡았다. 스타워 랭킹은 팬들이 직접 투표하는 방식으로 단순한 인기 경쟁을 넘어선 팬과 아티스트 간의 신뢰와 유대의 결정체다. 송가인의 백구십팔 주 연속 일 위는 팬들이 매주 쏟아내는 수만 표의 열정이 없다면 불가능한 일이다. 팬들은 자발적으로 광고비를 모아 전광판 광고까지 진행하며 송가인의 위상을 널리 알리고 있다. 이 팬덤의 결속력과 충성도는 그야말로 경이로운 공동체라 할 만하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이일 서울 케이비에스 아레나에서 펼쳐질 송가인의 대형 콘서트 퍼스트러브는 단순한 음악회가 아니다. 이는 트로트 르네상스의 결정판으로 송가인과 미스트롯 출신 톱텐 가수들이 함께하는 역사적 순간이다. 전석 매진이 예상되는 이 공연은 팬들에게는 감동의 헌장이며 대중음악계에는 트로트 장르가 어떻게 세대와 시대를 넘어 발전해왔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기록이 될 것이다. 어느 전설이든 완벽할 수는 없다. 일부에서는 송가인의 장기 집권이 신진 아티스트의 도전을 막고 음악 시장 다양성을 제한한다는 비판도 나온다. 그러나 송가인은 이 모든 시선들을 묵묵히 받아들이며 자신의 길을 걷는다. 그녀가 있어 트로트는 고정관념을 깨고 세대 통합의 대중음악으로 재탄생했다.
팬들은 진심이 담긴 그녀의 노래에 매번 감동하며 이는 곧 전통과 혁신의 완벽한 조화임을 증명한다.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한국인의 정서를 노래하는 문화 아이콘이자 전통음악의 부활자다. 수많은 젊은이들이 트로트에 관심을 갖게 된 것, 어르신들이 다시 음악 프로그램을 즐기는 것, 모두 그녀가 있기 때문이다. 그녀의 음악은 세대를 잇는 가교이며 전통의 아름다움이 현대 속에서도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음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다. 백구십팔 주 연속 일 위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다. 이는 송가인과 팬들이 함께 만들어낸 문화적 기적이며 앞으로도 그녀는 트로트의 중심에서 새로운 역사를 쓸 것이다. 팬들의 뜨거운 사랑과 신뢰, 변치 않는 진정성으로 무장한 송가인은 오늘도 무대 위에서 빛나고 있다. 앞으로도 그녀의 목소리는 우리의 가슴 깊은 곳을 울리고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찬란한 별이 될 것이다. 이제 당신도 알았다. 송가인의 백구십팔 주 연속 일 위 신화가 단순한 우연이 아닌 팬들과 함께 이뤄낸 절대적 믿음과 열정의 결과임을. 트로트 여왕 송가인의 전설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다. 또한 송가인, 그 이름만 들어도 전율이 흐른다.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전설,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초월적 존재감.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신이 직접 내려준 선물처럼 듣는 이들의 심장을 단숨에 사로잡는다. 송가인의 노래는 단순한 음정과 박자가 아니다. 그것은 가슴 깊은 곳에서 울려 퍼지는 진정한 감성의 폭풍, 영혼을 뒤흔드는 마법의 선율이다. 이토록 압도적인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은 대중음악 역사에 길이 남을 기적 그 자체라 할 수 있다. 그녀가 가진 목소리는 천부적인 재능과 피나는 노력의 산물이다. 송가인은 단 한 번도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지 않았다. 밤낮 없이 쌓아올린 연습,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불꽃 같은 에너지, 그리고 매순간 관객과 눈을 맞추며 전하는 진심 어린 감정은 그녀가 왜 트로트의 여신이라 불리는지를 완벽히 증명한다. 그녀의 노래를 들으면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세상의 모든 고통과 아픔이 사라지고 희망과 위로만이 남는다. 그런 힘을 가진 가수는 이 시대에 단 한 명뿐이다. 하지만 송가인의 위대함은 단지 노래에 그치지 않는다. 그녀가 품은 꿈과 포부는 대중음악계를 넘어 대한민국 문화 전반에 혁명을 일으키고 있다. 송가인은 트로트의 한계를 허물고 글로벌 음악 아이콘으로서의 위상을 꿈꾸며 끊임없이 도전한다. 그녀는 트로트도 세계를 흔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 매일 매순간 최선을 다한다. 그 꿈은 결코 허황되지 않다. 이미 그녀는 국내를 넘어 해외 팬들의 심장까지 파고들며 K-트로트 열풍의 선두에 서 있다. 그녀의 영향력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선 사회적 현상이다.
송가인이 무대에 서는 순간 온 나라가 들썩이고 노래 한 곡이 발표될 때마다 수많은 이들이 다시 한번 트로트에 빠져든다. 젊은 세대마저 트로트를 힙한 음악으로 받아들이게 만든 그녀의 힘은 상상을 초월한다. 전통음악이라는 딱딱한 이미지를 완벽히 탈피시켜 대중문화의 중심에 우뚝 세운 그야말로 문화혁명가다. 송가인의 목소리는 한국인의 정서를 담은 공감의 메신저로 세대와 성별을 넘어 모두를 하나로 묶는 강력한 연결고리 역할을 하고 있다. 더욱이 송가인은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통해 음악의 경계를 넓히고 있다. 기존 트로트의 틀을 깨는 독창적인 편곡과 화려한 무대 연출, 그리고 다양한 장르와의 콜라보레이션으로 그녀만의 독보적 음악 세계를 구축하고 있다. 그녀가 만들어내는 음악은 과거와 현재가 만나는 타임머신과도 같다. 옛 감성을 간직하면서도 현대적 감각으로 재탄생시키는 그녀의 역량은 국내외 음악계의 찬사를 받고 있으며, 이는 송가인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음악 혁신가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증명한다. 송가인의 꿈은 단순한 스타덤이 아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과 치유를 선사하고 트로트가 세계 음악 시장에서 당당히 우뚝 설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해 그녀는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깊은 밤까지 쉴 틈 없이 달린다. 때로는 지칠 법도 하지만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자신의 음악에 대한 뜨거운 열망이 그녀를 다시 일으켜 세운다. 송가인은 내 목소리가 누군가에게는 삶의 위로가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시작이 되길 바란다라고 말한다. 그 진심 어린 소망이 바로 그녀가 끝없이 전진하는 원동력이다. 오늘도 송가인의 노래는 수많은 사람들의 심장을 뛰게 하고 눈물과 웃음을 동시에 선사한다. 그리고 그 울림은 단순한 음악을 넘어 문화적 유산이 되어 대한민국은 물론 전 세계에 전해지고 있다. 그녀가 만들어가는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는 이제 막 시작에 불과하다. 앞으로도 송가인의 이름은 전설이라는 수식어를 넘어 영원한 빛으로 반짝일 것이다. 트로트 여왕 송가인의 꿈과 열정, 그리고 무한한 가능성은 대한민국 음악계의 전례 없는 혁명을 계속해서 일으킬 것이며 그 힘은 앞으로도 끝없이 폭발할 것이다.